상황이 변해서 사람이 변하는 것일까요? 사람이 변해서 상황이 변하는 것일까요? 어떤 곳에서 시작하든 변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일까요? 어제 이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드온의 모습은 돌이킬 수 없게 변해가는 인간의 현실을 너무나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삼백 명으로 싸우라 하셨으나 기드온은 돌려보낸 군사들은 물론이거니와 에브라임 지파에게도 전령을 보내 군대를 증원하죠. 하나님의 전쟁은 이미 끝났고 이제 기드온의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은 미디안의 오렙과 스엡을 죽이고 기드온에게 승리를 알리죠. 하지만 에브라임은 이 전쟁에 자신들을 부르지 않은 기드온을 책망하는데요. 기드온은 에브라임이 적의 지휘관을 죽였다며 그들의 공적을 추켜 세워줌으로써 분쟁을 해결합니다. 전쟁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의 전쟁은 계속됩니다. 애초에 그와 함께했던 삼백 명은 너무나 지쳐 있었지만 기드온은 계속 적들을 추격했습니다. 앞선 칠 장에서 보면 삼백 명은 기드온과 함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팔 장 사 절에서 기드온은 나를 따르는 백성이라고 부르죠. 개역개정이나 메시지 번역은 이 차이를 드러내지 않지만 히브리 표현은 문자적으로 내 발에 있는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웠던 삼백 명은 이제 기드온을 따르는 사람들로 사유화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기드온은 지금 삼백 명을 사유화해서 그들이 이미 지쳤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적들을 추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은 사사기 칠 장 이십사 절부터 팔 장 이십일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기드온은 에브라임 산지 전역으로 전령들을 보내어 내려와서 미디안을 쳐라, 벳바라에서 요단강 여울목을 장악하여라 하고 독려했다. 그래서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두 모여 벳바라에서 요단강 여울목을 장악했다. 그들은 미디안의 두 지휘관, 까마귀란 뜻의 오렙과 늑대란 뜻의 스엡도 사로잡았다. 그들은 까마귀 바위에서 오렙을 죽이고 늑대 포도주 틀에서 스엡을 죽였다. 그리고 계속해서 미디안을 추격했다. 그들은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기드온에게 가져왔다. 그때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말했다. 당신이 미디안과 싸우러 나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부르지 않고 이 일에서 제외시켰소? 그들은 잔뜩 화가 난 상태였다. 그러자 기드온이 대답했다.
내가 한 일이 여러분이 한 일과 비교가 되겠습니까? 에브라임이 주워 모은 이삭이 아비에셀이 수확한 포도보다 낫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미디안의 지휘관 오렙과 스엡을 여러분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한 일이 여러분이 한 일에 비교나 되겠습니까? 그 말을 듣고 나서야 그들의 마음이 진정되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강을 건넜다. 그들은 기진맥진했지만 계속 적들을 추격했다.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부탁했다. 나와 함께한 군대가 지켰으니 그들에게 빵을 좀 주십시오. 나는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바짝 뒤쫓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자 숙곳 지도자들이 말했다. 당신은 부질없는 짓을 하고 있소. 당신의 헛수고를 우리가 어째서 도와야 한단 말이오? 기드온이 말했다. 그렇다면 어쩔 수 없소. 하지만 하나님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게 넘겨주실 때 내가 사막의 가시와 엉겅퀴로 당신들의 맨살을 매질하고 채찍질할 것이오. 기드온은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 똑같이 사정해 보았지만 브누엘 사람들도 숙곳 사람들처럼 그의 부탁을 거절했다. 기드온은 그들에게 말했다. 내가 무사히 돌아올 때에 이 망루를 허물어버리고 말 것이오. 세바와 살문나는 약 열다섯 개 부대의 병력과 함께 갈골에 있었는데 동쪽 사람들의 남은 병력은 그것이 전부였다. 그들은 이미 군사 백이십 개 부대를 잃었다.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의 대상로를 따라 올라가서 무방비 상태의 진을 공격했다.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쳤지만 기드온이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을 사로잡았다. 온 진이 공포에 휩싸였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은 헤레스 고갯길을 지나 전투에서 돌아오다가 숙곳의 한 젊은이를 사로잡아 몇 가지를 물었다. 젊은이는 숙곳의 관리와 지도자 일흔일곱 명의 명단을 적어주었다. 기드온은 숙곳 사람들에게 가서 말했다. 당신들이 나더러 부질없는 일이라며 절대로 사로잡지 못할 것이라고 했던 세바와 살문나가 여기 있소. 당신들은 내 지친 부하들에게 빵 한 조각도 주지 않았소. 당신들은 헛수고를 하고 있다며 우리를 조롱했소. 이어서 기드온은 숙곳의 지도자 일흔일곱 명을 붙잡고 사막의 가시와 엉겅퀴로 그들을 매질했다. 또 그는 브누엘의 망루를 허물고 그 성읍 사람들을 죽였다. 그 후에 기드온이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했다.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사람들에 대해 말해보아라. 그들이 말했다. 꼭 당신 같은 사람들이었소. 하나같이 다 왕자처럼 보였소. 기드온이 말했다. 그들은 내 형제, 곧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만일 너희가 그들을 살려주었다면 나도 너희를 살려주었을 것이다. 그러고 나서 그는 자기 맏아들 여델에게 일어나 이들을 죽여라 하고 명령했다. 그러나 여델은 칼을 뽑지 못했다. 아직 어려서 두려웠던 것이다.
세바와 살문나가 말했다. 당신의 대장부라면 직접 하시오. 그러자 기드온이 다가가 세바와 살문나를 죽였다. 그는 그들이 타던 낙타목에 걸린 초승달 모양의 장신구를 떼어 가졌다. 기드온은 내가 한 일과 여러분이 한 일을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없었죠. 더군다나 기드온이 음식을 요구했던 숙곳과 브누엘은 모두 이스라엘 성읍입니다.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은 전쟁을 이어가려는 기드온의 의지를 부질없는 짓이라고 말하죠. 기드온은 자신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동족 사람들에게 보복을 다짐합니다. 도망친 미디안 군대는 일만 오천 명이었고 추격하는 기드온의 군대는 삼백 명이었습니다. 멀리까지 도망쳐온 미디안의 군대는 안심했을 것이고 무방비 상태였겠죠. 결국 기드온은 기어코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아 기어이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을 죽임으로써 보복을 하고 맙니다. 기드온은 사사기에서 자기 민족을 죽인 첫 번째 사사가 된 겁니다. 무엇이 기드온을 이렇게 잔혹하게 변하게 만든 것일까요? 성경은 기드온이 개인적인 복수심에 불타올라 이 모든 일을 행한 것이라 말합니다. 미디안이 다볼에서 죽였던 사람들이 바로 기드온의 형제들이었던 거죠. 여기서도 미디안 사람들은 자신들이 죽인 사람들을 당신 같은 사람이라고 왕자처럼 보였다고 하죠. 기드온은 이미 다른 사람들과 차별을 둔 옷차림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결국 기드온은 공동체적인 이유가 아니라 지극히 사적인 이유로 이스라엘 백성을 동원하려 했던 것입니다. 삼백 명이 지쳐 있었음에도 사적인 원한을 갚기 위해 계속 싸워야 했던 것처럼 말이죠. 기드온은 자기 맏아들 여델에게 미디안의 두 왕을 죽이라 명하지만 여델은 주저합니다. 여델의 모습은 기드온이 처음 부름받을 때의 모습과 같습니다. 기드온은 변했습니다. 그리고 미디안 왕들의 초승달 모양의 장신구를 가져가죠. 가나안의 문화와 그들의 신을 상징하는 초승달 모양의 장신구를 가져가는 기드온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했으나 조금도 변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처참한 현실을 봅니다. 사적인 목적으로 지친 삼백 명을 끌고 기어코 전쟁을 승리로 만들어내는 기드온의 모습에서 사적인 성공을 이루기 위해 지친 성도들을 거룩한 헌신이라는 이름 아래 수많은 교회 사역들에 동원시키는 오늘날 목회자들의 모습을 본다고 하면 지나친 해석일까요? 하나님은 고통받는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기드온을 사용하셨는데 기드온은 구원받은 이스라엘을 자기 발밑에 두었습니다. 교회는 목회자의 것이 아닙니다. 기드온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두려워지는 게 저 혼자만은 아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